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메이플스토리 그냥 템 세팅 하는 법 바뀌어야 됩니다. 이거 야, 미쳤어요. 자, 지금 어떻게 됐냐 보세요. 이거 보면은 아이템에 부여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추가 옵션이 동일한 확률로 부여되도록 수정됩니다. 원래는 동일하지 않았고 확률이 원래는 달랐다는 거죠. 이전에는. 이 패치를 하고 이제 동일하게 됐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테스트 서버에서 강환 막 이런 거 돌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확실히 잘 떠요. 예전보다 확실히 잘 뜨는 그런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이제 보면은 밑에 연체 보세요. 아니, 고추업 개잘 뜨네. 이제 130추 개나소나. 자, 보면은 도미추옵 테섭에서 돌렸는데 올텐 6에 68 영환불 추옵충 좆됐다. 이거 뭐냐. 잠재 좋은 템 사라. 추옵템 사세요 빨리. 영환불 6에 82 등장. 추옵충 사망. 추옵충 그냥 사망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 100개를 돌렸는데 140추 한 번 뜨고 130추 한 번 떴대요. 100개에서. 그렇게 안 뜨거든요 원래. 그냥 그만큼 추옵이 상당히 잘 뜨도록 패치된데, 그래서 이제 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냐. 기존에 말씀드렸던 유튜브 커염냄 동영상 커염냄식 템 세팅, 이 커염냄식 템 세팅에서 17분 25초 이거 누르면은 바로 커염냄식 템 세팅 이거 바로 중요 설명 들어가거든요. 여기서 보면은 추옵 안 좋은 템을 사고 22성 되어 있는 템을 사서 추옵을 돌리는 걸 하는데 이게 이제 훨씬 더 좋아졌어. 이거를 이제 안 하면 안 돼. 이거 어떤 분이든 무조건 이걸로 해야 돼요. 그냥 이거 그냥 미친 템 세팅. 제 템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잠재 좋고 별 좋은 템을 무조건 사서 추옵을 돌린다. 그게 무조건 정답이야. 지금은. 지금 이거 패치 뜨고 얼마 안 됐을 때 쌀 때 빨리 사가세요. 지금 님들 보면은 제 아이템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는 너무 좋은 게 보시면은 망토 90추옵이죠. 90추옵인데 잠재 완벽한 상태. 그리고 바지도 보면은 22성인데 76추옵 끼고 있죠. 이런 것들 그냥 추옵 이제 120추, 140추 씨발 그냥 끼는 거야. 지금 그냥 히트예요, 히트. 여러분 이거 다 그냥 추옵 돌리세요. 그냥 히트다 히트. 이거 100추 이것도 돌려 그냥. 다 돌려 그냥. 야, 진짜 이거 갓패치 했네요. 예. 감사합니다. 아, 이때까지 해조는 2000개를 돌렸는데요. 돌려내. 우리 해조 돌려내. 아, 진짜 이제야 패치하네 이걸. 어이가 없어요.